조합의 도시계획 용역 업무를 수행 중에 있는 주식회사 KTS 엔지니어링의 유성환 상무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KTS 엔지니어링의 유성환 상무입니다. 예, 압구정 3 신속통합기획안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주요 내용에 대한 부분은 첫 번째 정비계획 수립 절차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 신속통합기획 안에서 용적률, 순부담 등의 이제 밀도계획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 설명 순서에 대한 부분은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수립 절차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수립 절차에 대한 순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비계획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에 대한 부분 먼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조합에서 만약에 정비계획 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제안을 하면 실제 이제 참여하는 그 기관이 구청 기준에서는 이제 수립권자 지위에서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결정권자인 시, 그리고 중요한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서 인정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이 될 때 이제 적용이 가능한 형태인데요. 그럼 시구에서 바라봤을 때 인정에 대한 범위는 기본적으로 도시계획 측면에서 이제 공공성에 대한 부분도 가장 중요한 인정의 지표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중요한 기반시설 계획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앞에서 계속 얘기 나왔던 임대주택 공급에 대한 부분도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부분이 적용되기 전에 종전에는 조합에서 주민들이 제안을 하면 그 인정성, 그 당위성에 대한 내용 때문에 첫 번째 줄입니다. 사전검토에 대한 부분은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지지부진하게 좀 진행됐던 측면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후에 법정 절차 진행에 대한 부분조차도 이제 소요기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예측하기가 너무나 어렵거나 그리고 추진 일정이 장기화되는 이제 그런 어려운 측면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신속통합기획이 도입이 되고 저희 대상지 같은 경우는 중간쯤이죠. 14개월에 걸쳐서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정해졌죠. 그래서 시구에서 인정된 정비계획을 토대로 법정 절차 진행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속도감 있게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정비계획에 대한 부분이 결정 고시가 되면 제일 아래 하단이죠. 정비계획에 대한 결정 고시가 되면 결정 내용에 대한 부분을 기초해서 건축, 교통, 교육환경, 그리고 이제 교통성 검토서 내지는 뭐 이제 환경영향 평가 등에 대한 심의를 한꺼번에 통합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비계획에 대한 부분에서 결정하게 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 주요 결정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요 결정 사항에 대한 부분은 평면적인 계획, 도로, 공원, 녹지, 그리고 이제 건축물을 건축하게 되는 획지, 획지 형태 규모, 이런 토지형 계획에 대한 부분을 결정하는 게 첫 번째 주요 결정 사항이고요. 두 번째 결정 사항에 대한 부분은 건축물을 건축하게 되는 획지에 적용하게 되는 건폐율, 용적률, 높이, 층수 이런 밀도 계획에 대한 부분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인 상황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평면적인 계획에 기초해서 그 상부 공간에 대한 부분을 결정하는 게 이게 정비계획의 주요 결정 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되면 그 이후에 통합심의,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통해서 건축계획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건축 배치계획, 그리고 세대수 계획, 평형에 대한 계획, 주동 형태, 입면 디자인, 그리고 공지계획, 그리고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건축계획을 결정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관리처분 계획 때 분담금 추산액에 대한 부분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 실제 모법 기준에서 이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같은 경우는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실상 절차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절차법으로 결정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각, 각, 각 이렇게 좀 구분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분담금 추산액에 대한 부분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앞단에 해당하는 법정 절차에 대한 부분은 선제적으로 이행이 꼭 당연히 돼야 되는 이제 측면이 좀 있는 거고, 그럼 현재 기준에서 너무나 궁금한 저 분담금에 대한 부분을 예측하거나 추정하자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도 앞단의 절차에 해당하는 적어도 검토 내용에 대한 부분들까지는 검토가 된 이후에 온전하게 이제 추정 분담금에 대한 산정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고요. 그 검토 내용 중에서 꼭 필요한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을 꼽자라 치면 첫 번째 얘기는 정비계획, 두 번째 얘기는 건축계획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없이는 저 추정분담금에 대한 가정이나 예측에 대한 부분이 너무나 어렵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가령 계획에 대한 내용 없이, 그러니까 정비계획이나 건축계획 없이 저 추정분담금에 대한 부분을 세무로만 가정을 해서 그 비용을 산정을 하고요. 그 산정된 비용에 대한 부분을 기초해서 기준으로 정비계획이나 정비사업 방향에 대한 부분을 조정을 하게 되면 그런 형태는 지극히 바람직하지 못한 잘못된 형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비구역 지정이나 이제 정비계획 수립 절차에 대한 내용인데요. 먼저 조합에서 정비계획에 대한 주민 제안을 하게 되면 이어서 관련 부서 왼쪽에 있는 플로우입니다. 관련 부서 협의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하고요. 주민공람에 대한 부분은 도정법 기준에서 30일 이상 진행을 하도록 되어 있고 그 기간 내에 병행해서 주민 설명회를 진행을 합니다. 이후에 구의회 의견 청취까지만 진행을 하게 되면 사실상 구청에서 진행하는 법정 절차에 대한 부분은 완료가 됐다라고 보셔도 좋고요. 그럼 그 이후에 서울시 교청 요청을 하고 신속통합기획안 같은 경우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본위원회 심의 상정하는 게 아니에요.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는 수권소위원회 상정을 하기 때문에 이제 빠른 결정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럼 수권소위원회 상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절차에서는 적용할 수 없는 신속통합기획안만의 특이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통합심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건 정비계획 결정 고시 이후의 절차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 통합심의에 대한 부분 때문에 앞단에서 진행하게 되는 정비계획에 대한 절차가 효율적으로 관리가 된다거나 기간이 단축이 된다거나 이런 내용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최초에 정비계획에 대한 부분을 제안하기 위해서는 꼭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정비계획 안에 대한 부분을 수립을 해야 되는 측면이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건축계획 안에 대한 부분을 작성을 하고, 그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비용에 대한 부분 내용까지 포함해서 종합적인 검토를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주민 설명회나 이제 여러 방법 등을 통해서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형태로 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어쨌든 주민 동의에서 그게 기준 이상을 충족하는 형태여야만 이제 법정 절차에 대한 진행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단에서 설명드린 그런 플로우에 대한 부분에 따라서 정비계획에 대한 부분이 결정 고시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정비계획에서 결정한 내용 중에 정비계획에 대한 내용 왼쪽에 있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축 심의에 대한 내용까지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뭐 가령 세대수 계획에 대한 부분이 결정이 되고 그 계획 세대수에 대한 부분이 만약에 변경이 있을 때, 만약에 증가하는 형태로 변경을 하게 되면 결정했던 세대수 기준에서 30% 범위 이내에서 경미한 변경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결정했던 세대수 기준에서 축소를 하는 경우는 10% 범위 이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경미한 변경은 뭐 주요 플로우에서 적용되는 뭐 주민공람이라든가 주민설명회, 구의회 의견 청취라든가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이런 주요 절차에 대한 부분들을 생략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빠른 결정이 좀 가능한 측면이 좀 있고요. 그리고 보통은 정비계획이 결정된 이후에도 뭐 건축심의라든가 시공자 선정이라든가 측량 성과를 반영한다거나 내지는 조합원들의 뭔가 원하는 그런 타입이나 형태, 주동 형태에 대한 변경이 필요하다라는 부분 때문에 추진되는 경미한 변경의 횟수가 보통은 5번, 6번, 7번 정도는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필요한 의견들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개진을 해주시고 그런 의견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 간단한 일정으로 조정해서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도면 이제 너무나 많이 보셨죠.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토지이용 계획, 사실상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마스터 플랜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도면도 많이 보셨을 텐데 오른쪽에 있는 도면은 지구 단위 계획에 대한 계획 지침도예요. 실제 대상지 같은 경우는 지구 단위 계획 구역에서 특별계획 구역 3구역으로 결정될 예정입니다. 지구 단위 계획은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 심의에 대한 부분만 수정 가결로 통과가 됐고요. 지구 단위 계획에서 꼭 눈여겨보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지구 단위 계획 내용에 왼쪽에 있는 빨간색 줄이죠. 신속통합기획을 우선 적용하도록 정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구 단위 계획에도 불구하고 저 신속통합기획을 기초해서 정비계획에 대한 법정 절차를 진행하는 건 현재 시점에서 가능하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지구 단위 계획 오른쪽 도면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회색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동서간 도로에 대한 부분, 남북간 통과도로에 대한 부분 때문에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획지에 대한 부분은 작게 세 분이 좀 돼 있습니다. 저걸 세 분이 이제 6개의 획지 정도로 구분이 좀 돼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남측 표시한 이제 A 지역이라는 부분 기준에서 보게 되면 A 지역 기준에서 초등학교는 북쪽에 있죠. 그렇다 보니까 학교 일조 영향에 대한 검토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수인한도 범위에서 만족하는 형태로 주동을 배치를 하게 되면 부득이 주동 형태는 학교에서부터 이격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주동의 규모는 층수가 낮아진다거나 밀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신속통합기획과 비교를 해봤을 때 뭔가 규모의 공동개발에 대한 부분이나 획지 활용도 측면에서는 보다 더 유리한 측면에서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밀도 계획에 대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먼저 용적률 계획에서 첫 번째는 기준 용적률로 시작이 됩니다. 기준 용적률은 용적률에 시작되는 용적률로 볼 수가 있는데요. 기준 용적률 산정에 대한 부분은 조금 복잡하실 수 있는데 용도지역 변경 전 용도지역에 해당하는 용적률을 적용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을 좀 보시면 실제 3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로 저희는 이제 대부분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결정이 되어 있고요. 일부 2종 7층, 2종 일반 주거지역, 작게는 이제 1종 일반 주거까지 이렇게 4개의 용도지역이 혼재가 되어 있는데요. 기준 용적률 적용에 대한 부분은 용도지역별로 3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230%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2종 일반 주거지역 7층 지역 같은 경우는 190%를 적용을 하고요. 그리고 2종 일반 주거지역은 200%, 1종은 150% 이런 형태로 결정을 하는데 이제 오른쪽 도면을 좀 보시면 계획한 획지에 대한 부분에 획지 내에 용도지역에 대한 부분이 여러 용도지역이 혼재되어 있다 보니까 부득이 기준 용적률에 대한 부분은 각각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건축 행위에 대한 기본 단위는 획지 단위로 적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부득이 용적률에 대한 부분이 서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용적률에 대한 부분을 가중평균에서 적용을 하면 다시 왼쪽 위에 표 보시면 3종 획지는 파란색 글씨입니다. 220.4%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 그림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비금쳐 있는 노란색 부분, 준주거지역으로 변경되는 지역은 종전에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결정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저기는 기준 용적률이 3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하는 용적률 230%죠. 그러면 다시 왼쪽으로 가시면 준주거지역 획지에 대한 기준 용적률은 230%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 두 개의 획지에 해당하는 기준 용적률에 대한 부분을 가중평균에서 적용을 하게 되면 하단에 있는 큰 글씨죠. 기준 용적률은 평균에서 223%로 적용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꼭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 부분이 이제 상한 용적률에 대한 얘기인데요. 상한 용적률은 개념은 기준 용적률에서부터 공공기여에 따라서 늘어나는 용적률을 상한 용적률로 보고 있습니다. 그 공공기여에 따른다라는 표현에서 따르는 건 실제 사유지 제공에 대한 부분, 기부 찬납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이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획지에 대한 부분이 3종 획지와 준주거지역 획지에 대한 부분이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용적률 적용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3종에 해당하는 용적률, 준주거지역에 해당하는 용적률로 구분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종에 해당하는 상한 용적률에 대한 부분은 기준 용적률이 왼쪽 그림입니다. 기준 용적률이 220.4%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가운데 있는 그림을 좀 보시면 기준 용적률에서부터 도로 기부채납, 공원, 연결녹지, 공공청사 이런 공공시설에 대한 부분들을 기부채납해서 완화받는 용적률은 빨간 글씨죠. 상한 263.1%로 적용을 하고요. 그럼 기준 용적률에서부터 늘어나는 용적률은 42%, 이걸 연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연면적 기준에서는 94,000제곱미터 정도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제 오른쪽 준주거지역 획지에 적용되는 이제 상한 용적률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여기서는 기준 용적률이 조금 더 높죠. 230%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상한 용적률에 대한 적용은 도로, 공원, 그리고 문화시설, 덮개시설 등의 기부채납에 따라서 오른쪽 빨간색 글씨 361.8%로 이제 상한 용적률을 적용하는 내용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기준 용적률에서부터 늘어나는 용적률에 대한 부분은 131%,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58,000제곱미터 정도가 늘어나는 내용입니다. 근데 가운데 공공기 항목에서 보시면 토지에 대한 제공이 있고 이제 건축물 제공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문화시설 등에 대한 건축물 제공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이거는 이제 나중에 법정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수요조사 결과에 따라서 또 이제 관리청과 조합의 합의에 따라서 뭐 없어지거나 커지거나 조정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하단에 있는 내용을 좀 보시면 두 개의 획지에 대한 부분을 가중평균에서도 적용을 하면 실제 전체 구역에 적용되는 상한 용적률에 대한 평균은 279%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정해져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순부담 계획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왼쪽 아래에 있는 표를 좀 보시면 순부담 기준에 대한 이해가 먼저일 텐데요. 순부담 기준은 관련 기준에 따라서 1, 2, 3번 세 가지 항목에 대한 부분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항목에 대한 부분은 한강변 10%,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은 주거용도 전환 7%에 대한 부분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용도지역 상향에 대한 내용까지 포함해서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13.64%를 최소 이상으로, 그러니까 그 이상으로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좀 정해진 부분이 있고요. 그럼 순부담 계획에 대한 부분에서는 어쨌든 기준 이상으로 빨간색 글씨입니다. 17.05%로 토지를 기부 찬납하는 부분과 건축물을 기부 찬납하는 부분으로 적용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사실상 순부담 계획에 대한 부분이 기준 이상으로 초과한 부분이 있다 보니 그러면 가정을 좀 해보는 거죠. 순부담 기준과 유사하게 상한 용적률에 대한 부분을 적용을 하게 되면 이제 오른쪽 그림으로 좀 넘어오시면 상한 용적률이 순부담 기준만큼만 적용이 되면 상한 용적률이 279%에서 272 해서 용적률에 대한 기준에서는 7% 정도가 감소를 하고요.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이제 19,000제곱미터 정도가 줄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글씨 상한 용적률 297%가 주택공급계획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냐면, 상한 용적률을 기준으로 그 이하의 범위는 조합원이나 일반 분양 연면적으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상한 용적률 초과분의 절반은 관련 규정에 따라서 임대주택으로 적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한 용적률 279%에 대한 그 값이 낮아지는 형태면 부득이 조합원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런 풍선처럼 임대주택에 대한 규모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다른 케이스로 상한 용적률에 대한 부분이 279%보다 만약에 많아지는 형태면 조합원 분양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늘어납니다. 거꾸로 이제 임대주택에 대한 규모는 축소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 상한 용적률 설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동계획, 주택공급계획, 그리고 이제 건축계획, 그리고 중요한 정비사업의 실현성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검토가 좀 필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앞단에서 용적률 계획에 대한 부분을 다소 복잡하게 설명드린 좀 측면이 있는데요. 같은 맥락에서 조금 단순하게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오른쪽 아래 이렇게 박스 쳐져 있는 부분을 좀 보시면 보행교를 적용을 안 하는 상태에서 이제 조합원이나 일반 분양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파란색 글씨입니다. 79만 5천 제곱미터 정도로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재 비주거를 포함해서 현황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상단에 있는 글씨죠. 58만 4천 제곱미터 정도. 그러면 현재 연면적 대비해서 늘어나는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약 21만 제곱미터 정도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비계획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근본적으로 정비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계획일 수 있고요. 그럼 정비사업의 실현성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적정한 기본 방향에 대한 부분은 저 숫자 79만 5천 제곱미터라는 숫자를 계속 키워나가는 형태, 체적을 키워나가는 형태가 정비사업의 실현성 측면에선 바람직한 방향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는 저 79만 5천 제곱미터 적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별도의 추가 공공기여 없이 저 숫자를 늘리는 방안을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첫 번째 과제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 79만 5천 제곱미터에 대한 부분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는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설계에 대한 부분에서 뭔가 시뮬레이션한 내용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 건축계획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검토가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게 용적률 계획 관련해서 주민참여단에서 검토해 주신 내용인데요. 가운데 있는 그 표를 좀 보시면 주민참여단에서 검토된 내용에서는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내용을 적용하기보다 지구단위계획을 토대로 공공기여에 대한 부분은 10%를 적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지능형 건축물이나 제로에너지, 장수명 건축물에 대한 부분으로 부족한 용적률에 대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형태로, 늘려나가는 형태로 검토를 해주셨고, 그리고 임대주택은 적용을 안 하겠다라는 부분으로 검토를 좀 하셨는데, 첫 번째, 공공기여 10%에 대한 부분은 제가 앞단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용이 어렵다, 잘못됐다라고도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지능형 건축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용적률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제안을 해주셨는데, 실제 이런 형태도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용적률 계획에 대한 부분은 저희 모법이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든가 정비계획에서의 상위계획입니다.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 그리고 관련 계획 중에 서울시 지구단위 수립 기준, 이런 내용에 근거한 사실상의 법정 계획으로 보시는 게 맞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임의의 뭔가 주장에 따라서 적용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현실적인 측면에서 어쨌든 저희는 법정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용이 좀 어렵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임대주택 미적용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실제 시나 구 또 이제 서울시에 올라가서 심의 준비하는 과정에서 서울시 위원회에서는 주택 공급에 대한 부분들은 다양성에 대한 부분이 좀 강조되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임대주택 공급에 대한 부분에서도 봤을 때 임대주택 미적용에 대한 부분은 위원회에서 인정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부분 좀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렵지만 참고로 설명을 좀 드리면 실제 공공기여에 대한 부분을 10%를 적용을 하고요. 그리고 임대주택을 만약에 적용을 안 하게 되면 실제 적용하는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조합 분양 연면적 기준에서 봤을 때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죠. 12만 8천 제곱미터 정도가 줄어들 수 있어요. 근데 이 안은 지구단위계획안을 토대로 검토가 된 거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단위계획에서 A 지역 설명을 좀 드렸잖아요. 그 지역은 바로 북측에 학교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연면적에 대한 부분은 대지 면적에 해당하는 용적률에 대한 부분으로 검토가 된 거고, 거기서 실제 설계를 검토하고 일조 영향에 대한 부분까지 검토하게 되면 이 연면적보다 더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부분이 왼쪽 하단에 있는 도면을 먼저 좀 보시면 용적률 계획에 대한 부분은 두 가지 용적률에 대한 부분으로 결정이 되어 있는데, 가이드라인에 먼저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적용하는 건축물 용도에 대한 부분은 흔히들 아시는 것처럼 공동주택 그리고 공동이용시설에 대한 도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 준주거지역에 대한 부분에서 적용할 수 있는 건축물의 용도는 전체 연면적에 해당하는 10%는 비주거로 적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90%에 대한 부분은 조합원 분양이 될 수도 있고 일반 분양이 될 수도 있는 이제 공동주택으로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인데, 이 준주거에 대한 부분을 3종 일반 주거로 조정을 하게 되면 가장 큰 차이 나는 부분이 뭐냐면, 준주거 지역은 국토계획 및 용역하는 법률, 저희는 쉽게 이제 법적 상한 용적률 이런 표현을 쓰는데, 3종 준주거 지역 기준에서 최대 용적률은 500%까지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종 일반 주거 지역에서 적용되는 최대 용적률에 대한 부분은 300%까지 적용을 할 수 있고요. 그럼 동일한 면적에서 용도 지역의 차이 때문에 발생되는 용적률의 차이는 200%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준주거 지역으로 진행하는 경우는 어쨌든 밀도계획 측면에서 보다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특정 또 다른 이유 때문에 용도 지역에 대한 부분을 준주거 지역보다는 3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진행을 하자라는 거면 용적률에 대한 부분이 법적 상한 용적률에서 차이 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용적률 기준에서는, 용적률 측면에서는 보다 조금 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부분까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해서 여기까지 설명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신속통합기획에 따른 토지이용계획안과 관련돼서 좀 설명이 있었고요. 사실상 좀 어렵죠. 용적률 또 뭐 법적 상한 용적률, 뭐 기부채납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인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 조합원님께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오늘뿐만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회가 된다면 우리 총회나 또는 소규모 설명회 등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립니다.